인류가 가진 가장 보편적 언어, 음악. 생생한 감정을 환기시키는 음악의 선율은 많은 예술가들에게 영감의 원천이 되기도 합니다. 해리포터의 작가 조앤 롤링에게 마법의 영감을 준 것도 바로 현실 너머 그 어딘가에서 들려오는 듯한 음악의 선율이었다고 하는데요. 이번에 소개할 전공은 바로 마법과 같은 선율을 공부하는 학과 음악 전공입니다. 음악 분야의 전공에는 무엇이 있고 또 선배들은 관련 분야에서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전공자들은 생활 속에 함께하며 큰 즐거움을 주는 음악을 만들고 연주하며 많은 이들과 함께 공유할 수 있도록 다양한 관련 분야를 배우고 있다고 하는데요. 클래식이라고 부르는 고전음악의 작곡과 악기 연주에서부터 대중적으로 소비되는 실용음악까지 다양한 분야를 만날 수 있습니다. 해당 학과 전공 후 진출할 수 있는 직업은 주요 직업과 융합 직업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주요 직업은 졸업 후 주로 진출할 수 있는 직업 혹은 해당 전공 특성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 직무를 수행하는 직업을 의미합니다. 또 융합 직업은 현재 전공을 기초로 하여 타 분야의 지식과 기술, 역량을 추가로 습득하여 진출 가능한 직업을 말하는데요. 음악학 전공 후 진출할 수 있는 다양한 직업 중 주요 직업인 교향악단 연주자, 오페라 감상교육자, 음악 전문 기자로 일하고 있는 선배님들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음악학과 분야의 주요 직업으로 진출할 수 있는 교향악단 연주자로 일하고 있는 선배님을 만나볼까요? 멋진 음악이 탄생하기 위해선 한마음이 되어 열심히 연주하는 단원들의 정성이 함께해야 하는데요. 이번에 만날 분은 바로 아름다운 음악을 선사하는 교향악단에서 바이올린 연주를 담당하고 있는 금천 교향악단의 김에스더 선배님입니다.
네, 저는 바이올린 전공을 하는 사람인데요. 저는 교향악단 단원으로서 일을 하고 있어요. 저희는 오케스트라 혹은 챔버나 앙상블 규모로 연주를 하고 있는데, 음, 음악홀이나 찾아가는 음악회 등을 통해서 이렇게 연주를 하기도 합니다. 어, 교향악단 단원은 오케스트라나 앙상블 규모로 연주를 하기 때문에 어, 저희가 해당 악기로 학부를 졸업한 사람이라면 각 학과에서 배웠던 오케스트라 합주나 아니면 실내악 등의 그런 수업 때 하셨던 내용들이 그대로 적용이 되는 편이에요. 그래서 덧붙이자면 그 이외에 다른 악기들도 배워놓으시면 좀 좋아요. 어, 특히 피아노 같은 경우는 코드에 대한 그런 이해를 돕거나 또 화음을 듣기 유리하기 때문에 그래서 좋고요. 또 악기가 굳이 아니더라도 지휘나 작곡이나 편곡 이런 걸 공부를 하는 것도 전체적인 흐름을 읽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학부 때 들은 오케스트라 수업은 물론 현재 연주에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악단에 입단을 하고 싶다면 언제 어떤 파트에서 결원이 발생할지 티오가 날지 알 수 없기 때문에 해당 사이트를 항상 방문해서 모집 공고를 수시로 확인해야 돼요. 해당 모집 공고에 바로 응시할 수 있도록 언제라도 시험을 볼 수 있는 상태로 컨디션을 준비하는 것이 중요할 것 같고요. 공고가 뜬 이후부터 시험 준비를 하면 너무 늦고요. 단원 입단으로 진로를 결정을 하셨다면 학부 때부터 미리 지정곡으로 나올 법한 유명한 곡들을 공부해 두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연습 때는 항상 시험이라고 생각하시고 계속 이미지 트레이닝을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 늘 연습을 놓지 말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음악학 관련 지식을 기반으로 주요 직업으로 진출할 수 있는 오페라 감상 교육자로 일하고 있는 선배님을 만나보겠습니다. 시대적 문화와 역사를 함께 알아야 하는 오페라 장르는 배경 지식이 있다면 더 재밌고 깊이 있게 즐길 수 있다고 하는데요. 즐거운 오페라를 강의하는 이현승 선배님을 만나봅니다.
네, 저는 오페라 감상을 쉽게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가수로 활동을 하고 있었어요. 어, 무대에 섰을 때 관객분들이 오페라를 굉장히 어려워하시는 것 같아서 어, 어떻게 하면은 공연장을 쉽게 찾도록 어, 도와드릴 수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어, 수준을 향상시켜 드리는 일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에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네, 이 직업을 하고 계신 분들은 보통 평론가 분들이 많이 하고 계신데요. 제삼자의 입장에서 그 무대를 바라보고 평가하는 것 대신에 저는 무대를 직접 서보고 성악을 전공했기 때문에 어, 직접적으로 노래를 하면서 느꼈던 어려움이라든지 어, 그리고 어, 즐거웠던 추억이 될 수도 있고요. 무대에서의 경험들을 이야기를 해드릴 수 있어서 아마 높은 수준의 그 지식을 가지고 접하는 것이 아니라 쉽게 이 문화를 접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것에 어, 좀 더 자부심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대를 졸업하고 나면 가장 큰 고민거리는 어, 무대에 서는 것인가, 무대에 서지 말 것인가라는 문제가 큰 것 같아요. 어, 모두 실기 위주로 교육을 받아왔기 때문에 무대에 서지 않는다면 굉장히 뒤처지는 느낌이 들거든요. 어, 그런데 어, 본인이 노래하는 것 말고 또한 무대 서는 것 말고도 잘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면 그 부분으로 또한 개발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후배 여러분들도 어, 전공하셨던 음악이 어느 곳에서 가장 필요로 하는지 그것을 알게 된다면 본인에게 가장 가치 있는 그런 값진 일을 찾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음악학 관련 지식을 기반으로 음악 전문 기자로 일하고 있는 선배님을 만나보겠습니다.
다른 종류의 잡지처럼 음악 전문지도 전공자의 전문적인 안목과 지식이 중요하다고 하는데요. 이번에 만날 선배님은 음악을 전공하고 음악 전문 잡지사에서 일하고 계시는 이은정 기자님입니다.
저는 과거 월간 음악 춘추사에서 기자를 거쳐 현재 음악교육신문사 편집부 총괄 수석 기자로 일하고 있습니다. 클래식 음악 관련 사업을 전반적으로 진행하고 있는데요. 클래식 음악 연주자 및 교수님들을 취재해서 인터뷰 기사를 작성하고 신문을 발행하는 게 제 업무입니다. 저는 어, 음악대학 관현악 클라리넷을 전공했어요. 클래식 음악 기자는 클래식 음악을 전공한 이들에게 유리한 분야입니다. 관련 지식과 인맥이 취재와 편집에 당연히 큰 도움이 되고요. 관련 전문 잡지사들에는 음, 음악 전공 기자들이 대부분입니다. 전공을 했지만 깊이 있는 기사를 쓰기 위해서는 계속해서 공부를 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직업 특성상 전공 지식 이외에 기사 작성 능력이 또 있어야 하는데요. 글 쓰는 능력은 전공에서도 배운 적이 없는 지식이어서도 그렇지만 전공 관계없이 기자라면 계속 노력해 가야 하는 부분입니다. 현재 클래식 음악 언론이 많이 침체되고 있긴 하지만 음, 교육열에 있어서만큼은 그 열기가 식지 않고 있습니다. 사업부 내에 여러 관련 파트가 있는 만큼 자신이 무엇을 하고 싶은지 정확히 파악해야 하는데요. 커리어를 쌓거나 계속해서 배울 점이 많은 직업이라는 점에서 일단 기자로서 자부심을 느끼고 있습니다. 제가 쓴 글이 온 오프라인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과 소통할 수 있다는 것이 확실히 매력 있는 직업인 것 같습니다. 또 업계의 많은 관계자들과 자유롭게 이야기를 나누고 전문 기자로서의 커리어를 갖춰나갈 수 있다는 점은 큰 장점이 됩니다. 그러나 역시 직업 특성상 마감으로 인해서 스트레스를 받기도 하고 원고 쓰는 일은 언제나 쉽지 않습니다. 특히 초반에는 생활면에서 일에 희생해야 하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기자 생활을 오래 버티지 못하는 사람들도 물론 많습니다. 인내하고 견뎌내야 미래에 자신의 능력을 인정받, 인정받을 수 있게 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클래식 음악 기자가 되고자 한다면 지망생 대부분이 음악대학 졸업생들이다 보니까 화려했던 연주자로서의 과거를 모두 지우고 기자로서 새로 태어나야 한다고 생각됩니다. 자신이 빛을 내는 것이 아닌 누군가를 빛내주기 위해 뒤에서 자신을 희생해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후회될 것 같다는 이들이라면 절대 공연 기획이나 예술 경영, 뭐 기자랑은 맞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떠한 직업을 선택하든지 과연 이 직업이 나와 맞을 것인지를 꼼꼼히 따져보고 최선을 다해서 노력해야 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나의 전공으로 진출 가능한 더 다양한 직업 정보는 대학 전공별 진로 가이드 책자를 다운받아 활용하세요.
클래식 음악하면 우리와 거리가 있는 것 같지만 일상과 가까이 있는 직업에 많은 음악 전공자가 있다는 사실이 놀라운데요. 음악 분야의 관련 직업에 관한 더 많은 정보는 워크넷 사이트에서 참고하실 수 있습니다. 꼼꼼히 살펴보시고 나에게 맞는 직업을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음악이 사람들에게 주는 위안과 휴식만큼 관련 분야의 일 또한 매우 다양하죠. 음악이 주는 즐거움의 세계에서 자신의 능력을 한껏 발휘해보는 건 어떨까요?